수원 영통지구가 입주한 지 어느덧 이십오 년 차를 넘어섰는데요. 이 근처 오래 거주하셨거나 삼성전자 등 인접 기업 직주 근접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기다릴 만한 신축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도대체 어떤 수식어가 어울릴까요? 분양가는 얼마이며 입지부터 단지의 정보, 호갱노노에서 일 위로 주목하고 있다가 상위권 유지하고 있는 이 단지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시죠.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수원 영통지구 입주도 어느덧 이십오 년 차가 넘었는데요. 그 가운데 신축 단지가 나왔습니다. 영통 자이 센트럴파크입니다. 수원 영통지구는 구십칠 년 십이월 입주를 시작해서 예전에 신도시였지만 현재는 이십칠 년 차 이상의 단지들이 대부분입니다. 그 가운데 신축이 들어섰는데요. 단지 규모는 이렇습니다. 주차 대수는 신축 아파트 대비 괜찮은 편으로 보입니다. 입지 먼저 살펴보면 본래 사업부지가 종합의료시설 부지 예정이었다가 이십여 년째 주인을 못 찾고 진행 안되다가 결국 신축 아파트로 탈바꿈하는 부지입니다. 단지 바로 뒤 영통중앙공원인 독침산과 연결 예정이고요. 정말 대규모 공원 중 하나인 영흥숲공원이 약 일 점 이에서 삼 킬로미터 내에 위치합니다. 학교는 영동초 배정 예정이고 중고등학교는 인근 학교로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 교통은 수인분당선 영통역이 역세권이고요. 오히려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광역버스가 빠릅니다. 상권은 영통역 주변 상권, 마트 중심 상권이 모두 가까워서 편합니다. 각종 관공서도 인접해 있고요. 병의원 또한 인접 상권에 다수 있고 종합병원으로는 아주대학교가 약 사 킬로미터, 한림대학교 동탄 성심병원이 약 오 킬로미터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분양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이월 십구일 월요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이십칠일 화요일에 당첨자 발표됩니다. 청약 전 주의해야 할 점은 현재 비규제 지역으로 전매 제한은 일 년이며 팔사 단일로 네 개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사 타입으로 일 인 가구 중 단독세대 육십 제곱 이하만 가능하여 단독세대는 특별공급 생애 최초 추첨제는 청약 불가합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는 전세대 발코니 확장비 포함으로 평균 십억 초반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나 타일 조명과 같은 유상 옵션을 다 넣으면 십억 중후반까지 가네요. 계약금은 십 퍼센트이지만 오 퍼센트씩 나눠서 예정이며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입니다. 주변 시세와 비교를 안 해볼 수 없죠. 인근 구축단지들은 대개 신나무실 마을 기준 삼십 평형대 육억 초반, 삼십팔 평형은 칠억에서 팔억 원, 그래도 삼십팔 평형이 입지가 더 좋죠. 최근 숲세권으로 입주한 신축인 영흥숲 푸르지오 파크비에는 분양권 거래이기에 너무 높은 호가 제외하면 팔, 구억 선으로 봐도 되겠네요. 위에 청명마을 기준으로는 약 칠억대입니다. 망포지구는 다소 멀고 입지의 차이가 있지만 현재 영통지구보다 한참 신축으로 힐스테이트 영통이 시세를 리딩하고 있죠. 약 구억 원 선입니다. 단지 배치도 살펴보면 동간 간격이 엄청 넓지 않지만 그리 좁지도 않습니다. 세대수 면적 대비 공공조경 면적으로 고려하여 운동시설과 기타 시설을 모두 지역난방 공사 쪽으로 빠짐을 볼 수 있죠.
동호수 배치도에서 백삼 동 이 호 라인만 아트월 방향이 변경 세대입니다. A타입은 대다수 해당되는 포베이 구조로 팬트리 두 개, 알파룸 포함 방 네 개, 드레스룸까지 넉넉한 편으로 가장 선호하는 구조입니다. B타입은 팬트리도 두 개, 침실 일 인 안방 양창과 알파룸과 베타룸까지 있는 방 다섯 개 구조로 독특하네요. 그래서 분양가가 좀 더 비쌌네요. C타입은 타워형 구조로 맞통풍은 불가하지만 주방 쪽 창이 있고 B타입과 마찬가지로 팬트리 두 개, 안방이 양창 구조입니다. D타입은 타워형 구조로 침실 삼의 작은 드레스룸과 양창이 있어 거실과 맞통풍 가능하게 설계되었네요. 타워형의 약점을 보완하고 거실은 호불호가 있겠지만 삼면창으로 장점을 극대화하고자 함이 보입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단지 세대수 대비 갖춰져 있을 건 다 있는 편입니다. 정리해보면 수원 영통지구도 택지개발지구로 보편적 삼성 디지털시티 배후 소유 지역입니다. 수원이 십억이 말이 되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주변 시세 대비 다소 고분양가여도 고소득자 인근 직장 거주 비율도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십 년에서 이십 년 이상 실거주하셨던 분들 혹은 삼성 디지털시티, 화성이나 기흥 캠퍼스, 협력업체, 인근 산단 등 재직하는 가족 구성원분들의 실거주가 많기에 신축이 있으면 갈아탈 만한 수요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가장 젊은 세대가 많은 동네로 수원 내에서는 학군지로 손꼽는 지역 중 하나이죠. 독특한 점은 서울 접근성이 지하철보다 광역버스 이점이 큽니다. 다만 가장 많이 언급되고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로 바로 옆 지역난방 공사도 있어서 지역난방 열병합으로 온수는 정말 따뜻할 것으로 예상되는 점. 두 번째로 자원 회수시설인 소각장이 있어서 악취 또는 냄새로 걱정합니다. 그럼에도 영통역과 중심상권, 숲세권, 공세권 등 고루 갖추고 있는 입지에게 공감하실 것 같아요. 여러 조건을 고려하여 청약하시는 분들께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수원 영통 자이 센트럴파크 청약 정보를 살펴봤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